계란 두 알에 죽자고 덤비는 윤석렬. 이천십오 년인가? 현 서울지검장인 윤석열이 지방지청장의 자격으로 국회에 무슨 사건의 증인으로 나와서 증언하는데 직속 부하와 의견이 달랐어요. 부하와 몇 번 티각태각 하더니 글쎄 윤석열이 눈물을 보이는 겁니다. 그 산만한 덩치가 부하와 말싸움하다가 찔찔 짜는 꼴을 보니 만약 다른 검사들이 저 꼴을 보면 같은 검사라는 게 엄청 쪽팔렸겠구나 생각했어요. 우파동지들에게 많은 용기를 주는 상진아재가 우리 대통령 석방을 거부한 윤석열 서울지검장에게 계란 두 개를 들고 집 앞에서 기다리다가 던지겠다는 기본적인 저항 표시를 유튜브를 통해 중계했어요. 상진아재의 그 순수한 의거에 서울의 전체 검사들을 주물럭거리는 윤석열이 화들짝 놀라서 죽자고 덤빕니다. 경찰에 신변보호를 요청하며 호들갑입니다. 더구나 법무장관 일한자가 철저히 수사하란 말을 지껄이며 응원하자 이 인간이 힘이 났는지 곧이어 상진아재의 서초동집과 종로 사무실을 압수수색하며 호들갑입니다. 참 서울지검장이란 재심도 없이 이게 뭐하는 짓인지 그 소식을 듣고 나는 사 년 전 국회 증인석에서 부하와 싸우다가 찔찔 짜든 조다 검사 윤석열이 하나도 안 변했구나 생각했습니다. 화면으로 보는 윤석열은 덩치가 산만합니다. 보통 젊은 남자들 사이에선 그런 친구에게 살덩아 혹은 고깃덩아 하고 별명부터 부릅니다. 윤석열, 살덩이 고깃덩이란 별호가 어울리는 사람이군요. 덩치밥도 못한단 말입니다.